김피디님, 오랜만입니다.
음, 오래간만.
<laughs> 오늘 어디 뭐, 뭐 드시러 오셨다고요?
어, 타이쿠리의 신춘베이먼?
네. 네, 또 보고 읽으셔야 하네요.
어,
못 외우시네요. <laughs>
요새도.
지금 열 시 반에 시작인데 우리가 지금 열 시 십 분에 지금 와서 오픈런을 하고 있으니까 열 시 반 되면 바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여기 vegetarian 식당인데 되게 맛있어요.
음,
약간 퓨전식 중국식인데 깔끔하고 맛있고 가격도 괜찮고 종류도 되게 많고, 저번에 언니들하고 왔을 때 완전히 정말 눈물에 트러플 볶음밥 먹고 우와 이렇게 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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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기대하면서 오늘 일찍 온 만큼 맛있게 잘 먹을게요. 좀 이따 만나요. 어, 양웨이. 아하. 넘버 몇이었어요, 자기야?
삼, 넘버 삼.
어, 넘버 삼. 아, 이거 그거야.
음,
그, 구이화 개수나무.
음,
개수나무 꽃하고 이제 그, 토란.
음,
어, 토란. 이 토란을 되게 많이 쓰더라고. 개수나무 꽃이 위에 올려져 있네.
음, 음,
음. 세로네로 하나 장만을 했어. 중국에 왔으니까. 음. <laughs> 드셔보세요.
음,
이거 농차이 아니네. 음, 달달하니 맛있다. 음, 고구마 느낌이 나지. 밥맛하고. 여기 도란을 많이 써.
음,
음, 이게 지금 육 원이니까 천이백 원인 거잖아. 지금 한국 환율로 치면.
음,
<laughs> 진짜 이 집 되게 좋아. 베지, vegetarian이니까 야채를 많이 쓰고 하니까 가격도 좀 부담도 없는 데다가, 아, 진짜 괜찮은 집이야, 이 집.
음,
연근 간장튀김 맛있겠어요. 바깥에 view도 좋습니다.
음,
여기는 나무, 나무 트리라서 약간 인테리어에 나무를 되게 많이 넣었어, 썼어. 드셔보세요.
음,
<laughs> 돌아온 김피디님. <laughs> 돌아온 김피디님.
음.
어때요, 맛이?
연근 맛이네.
연근 맛이야? <laughs> 음,
음.
탕수육 맛이네? 탕수, 탕수육 맛이 나네.
탕수육 양념 써가지고, 음, 음, 음,
음, 새콤달콤해.
음.
음, 음, 좋아.
딱 탕수육 양념, 양념이네.
음, 맛있네.
음.
꽁미 없는 동안에 살 좀 빼셨나요? 먹방을 안 하셨잖아요.
음. 안 찐 게 다행이다.
안 찌는 게 다행이야.
<laughs> 뭉게 잘 안 빠진다.
<laughs> 어떡해.
음.
꽁미 없는 대신 몰래 또 뭐 많이 맛있는 거 많이 드신 거 아니에요?
음. 그게 뭉게는 없는데 잘 안 빠지네.
어. 응?
음.
연근으로 만든 탕수육이네.
음.
이런 것도 처음 먹어보네. 맛있다. 음, 아삭아삭 씹히는 맛도 있고.
음, 음. 근데 또 게, 음, 음,
베이스로 배치된 지금 식초나 간장도 다 유기농이야. 좀 고급져, 이 집이. 깔끔하고 인테리어도 세련되고 좋아요. 오, 내가 이거 전에 먹어보고 완전 반해가지고 자기야.
음,
아보카도하고 간장,
음,
와사비 이거 좀 뽀개주세요. 정말 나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요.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어도 좋을 듯. 간장 넣고 와사비 넣고 김도 좀 올리고 토마토도 좀 넣고.
음,
돌아온 탕아.
음,
<laughs> 안 익고 잘 하시는군요. 어. <laughs> 무슨 맛이에요? 김피디님?
음. 어우, 상당히 맵네.
어, 매콤하니 좋지 않나?
음,
어.
음. 고추냉이, 어우, 와사비 <laughs> 확 올라오는데.
어. 어, 그래서 맛있어.
음, 어, 음, 아, 순간적으로 코로 확 들어오는데 막, 어, 뻥 뚫려.
술안주야, 이거 와인 안주야. 음. 응. 뻥 뚫려. 들어가고 갑니다.
음, 음.
맛있어.
<laughs> 코 뻥 안 뚫리나?
아, 국물하고 먹으니까 끝장난다.
어,
치킨 뭐라고 했는데? 음.
음,
진짜 닭살이 맞아요?
아,
콩이에요?
닭가슴살 좀 이렇게 갈아가지고
아,
부드럽게,
완전 vegetarian은 아닌가 보네.
음, 음,
음, vegetarian도 뭐 종류가 많구나.
음, 부드럽고 맛있네.
맛있어요?
음, 먹기가.
양이 거 이게 top 투였나? 세 가지 그 버섯.
음,
트러플, 아, 그 트러플도 넣고 올리브 오일 넣고 볶은 거.
음, 음.
그리고 이게 이제 원탑이지. 얘, 얘 진짜 어떡할 거야, 얘.
이게 송로버섯 그건가?
어, 울고 싶다, 진짜. 이거 먹으면 자기야 너무 맛있어.
음, 음,
이것 때문에 또 온 거잖아.
음,
먹어봅시다. 짜짜짜짜.
음,
어떻습니까? 트러플 볶음밥.
음,
짝짝 붙지 않나요?
음.
음,
그냥 <clears throat> 우리가 평소에 먹던 그 볶음밥이 아니네.
그지?
음,
어, 많이 살아있지.
음.
음,
산나물 산에 있는 약재 냄새가 난다.
음. <laughs> 트러플 향 아니야?
음, <laughs>
<laughs> 산나물.
음,
우리 마파두부 또 시켰어. 이게 강하지 않아서 괜찮더라고. 위에 그게 있네.
음,
퀴노아. 음, 그 건강을 되게 많이 생각한다니까, 여기. 양이 많지 않고 가격도 괜찮으니까 조금 푸짐하게 시켜서 먹기 좋아.
음,
음. 이제 뭐든지 들고 먹어. <laughs> 바질도 들어가 있네. 어. 버섯 볶음은 뭐 언제나 우리한테 진리지. 음. 질리지 않는 진리.
음,
음, 음, 맛있다. 음.
음. 이 집은, <clears throat>
바질 향이 엄청 많이 나. 음,
이 집은 안 맛있는 게 없네.
음. 다 맛있죠? 음, 맞아.
음, 음,
얘가 눈물의 볶음밥이야.
음,
이, 정말 맛있어. 음. 역시 볶음밥은 역시
음.
알이 살아있어. 음, 음.
와, 다 와사비가 <clears throat> 엄청나네. 와, 다 눈물 질그네.
<laughs> 뭐지? 오랜만에 만났는데 울리고 있어.
음,
어, 김 피디님을. 이게 맛있어 보이네. 음, 어떻게 여기 이게 있지? 어. 여기 나름 케첩에 찍어 먹으라고 그러네?
음, 그 케첩 먹어야 <clears throat> 더, 더 맛있,
음. 그래도, 어.
요거는 케이에프씨에 파는 그거에 좀 고급 버전.
음, 치킨 너겟이네?
음, 되게 보들보들하네.
음, 치킨 너겟이야.
음,
애기들 데리고 와서 이거 먹이면 되겠다.
음.
나 이거 하나 먹었는데 누가 다 먹었어?
하나밖에 안 먹었어?
그래.
<laughs> 자기도 안 먹어.
<laughs> 못 살아 진짜. 그래놓고 자기 배부르다고 맨날. <laughs> 그래, 그러기 있기 없기 진짜 하나밖에 안 먹었어.
어, 하나밖에 안 먹나? 어, 그때 버떡버떡 챙겨 먹어야지, 그.
꾸덕꾸덕. 찍느라고 언제 먹어. 정신 차리고 먹어보려고 하면 뭐가 없어.
음.
누가 다 먹은 거야.
아니, 이거, <clears throat> 찍는다고 빨리 무라며.
<laughs> 못 살아. 그러니까.
음,
드시러 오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음, 음, 맛있다.
음, 뭘 시켜도 맛있고, 그죠?
음, 음,
음, 좋아요. 건강식이고. 음. 우리 일곱 개 요리해가지고 이백팔 원이니까 사만 원인 거잖아.
음, 사만 원.
그지? 진짜 인테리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재료나 이런 거에 비해서 진짜 가격이 정말 저렴한 거야.
음, 가성비 짱이네.
음. 가성비 짱이야.
음,
양이 많지는 않아도 골고루 이것저것 먹어볼 수 있고, 그리고 샹차이가 거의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 입맛에도 잘 맞거든.
음,
또 우리는 또 이런 차이 좋아하잖아. 야채 볶음이나 야채 요리 이런 거.
음.
맛있습니다. 좀 근데 웨이팅을 좀 하셔야 되니까 일찍 오세요. 쇼핑몰이 이색적입니다. 섹션을 나눠 가지고 어우, 돌취, 무슨 나무취 이렇게 있어요. 저 맞은편에도 짓고 있더라고. 어, 샹그릴라 호텔도 여기도 있고, 그리고 저기도 서점도 일본 서점인데 괜찮아. 이것저것 일본 거 뭐 많이 팔고 분위기도 좋고 찻집도 있고, 저 다리가 또 되게 특이하니 이쁘고. 자, 우리는 넘어갑니다. 어, 다시 푸동으로 넘어가서 저기 일본식 슈플레 되게 맛있게 하는 집이 있다고 해서 또 분위기도 그리스 풍으로 잘 해놨다네. 어, 그쪽으로 가서 후식을 먹어볼게요.